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언덕에 연막 없다 우리. 언덕에 연막 없어요?
뭐야, 없다, 없다, 없다. 아, 이제 없다.
길핑 두개, 길핑 두개. 패스 하나 짤, 패스 하나 짤.
나이스.
갑바핑 왔다. 우물 나왔나 본데?
아, 우물 나왔나?
어디 있어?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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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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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차.
작 설대 하나.
2층 누구야?
설대 하나 있고.
뽀나 냄새 나는데? 뽀나 냄새 나는데?
아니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뽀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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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뽀나 없어.
또 괜찮아, 왜 이렇게.
뭐하노? 어디 가노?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뽀나 먹을 때는 씨발 서로 물려먹다가 발로 백업이.
뽀나 먹을 때 브리핑 개쩔던데 방금?
야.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서.
레스님이 말 안 해줬을 때 내 뒤에 저기 있다고.
네? 저도 같이 먹었잖아요.
됐어 없어. 저 삐죠. 아, 저 1층이다. 이쯤에.
내 앞에, 내 앞에.
아, 패스 패스.
언더.
단층, 단층, 단층.
나도
단층.
망했다 이거.
한번 저거 가지고 갔나?
어.
우리 편 2층.
아, 코토님 죽겠다.
2층 왔다. 2층. 저거. 단층 왔어, 단층 왔어. 뭐야, 레스님 혼자 갔다.
아, 기둥스나 반, 기둥스나 반. 전진, 하늘 전진. 우리 또 다 어디 갔어?
나 차가 반층 2에 2층 아니야.
벙커, 중을.
와, 여기 있네. 차이 저러고.
작게 하나, 작 하나, 작게.
오, 나이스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패스 바로 하나?
아니, 패스는 없어. 바로.
우리 한 명 내가 큰 준비 까야겠다.
패스 없거든?
패스 없는데 큰 애도 단층 돈 건가?
그런 거 같아요, 형님.
네네, 맞아요, 맞아요.
기둥 나와가지고.
패스 없고.
스나핑 하나, 제가 같은 거
연막 하나 계세요?
우물 반, 우물 반.
2짤, 2짤.
우물 더 컷.
우물 잡았나?
작게 하나.
작게, 작게 캔신, 작게 캔신.
아, 단층 돌았어.
작게 빡.
작게 빡 캔신. 지하, 지하, 지하.
작게 빡.
적배 둘이래. 큰셋. 나이스. 작 지하 쪽 하나랑 큰셋.
작게 하나.
작짤. 다 큰이잖아, 그러면.
잠깐 되겠네. 어, 잠깐 되겠네, 이거. 뭐야. 나 언덕만 볼게, 제가.
네, 나 기둥 보고 있어.
더 있다.
언덕, 언덕, 언덕.
언덕 스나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작적배, 작적배.
오케이.
언덕 모니네.
기둥 하나.
있어요.
언덕 전진, 언덕 전진. 벽, 벽, 벽,
작접배 아니야?
작적, 작적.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우리 중접배 연막이 없더라.
목표. 나 중적배 연막 치거든.
내가 깎게. 내가 깎게.
한 명은 늦게 까줘요.
아, 내가 늦게 까줄게. 우리 더 같이 될 때 내가 까줄게.
연막 하나. 폭 두 개.
중으로 삥 두 개.
다시 폭. 저 릴레이, 릴레이, 릴레이.
아, 까파 삥 왔다.
우와.
아, 따마 삥.
아, 나
전진, 전진.
가야돼, 이거 가야돼. 전진하자. 아, 삥 풀리면 가자. 우리 우물이야.
안 죽어. 안 죽어.
오빠 언덕 양가.
언덕에 있다, 결사형.
언덕 셋이야.
큰 가지마, 큰 가지마.
큰 양각.
큰 양각이래, 큰 양각.
큰 하나, 큰 적 하나. 큰 하나, 큰 적 하나. 큰 색, 기둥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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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색.
아직도 작가 있어요? 작게, 작게.
많아, 많아. 밑에 세 명, 밑에 세 명.
중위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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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위층.
아, 조졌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나 큰 조금만 양치고 바로 빼자. 이거 큰 들어가지 말고 단층 돌아줄 거예요.
예, 단층 돌아버리자. 얘 큰 안에 다 숨어있다.
일단 대각빙이거든요. 제가 2명 이상 작업해요.
중으로 삥 두 개. 우리 작 뚫었다.
아, 이거 작게 좀.
아, 제가 이거
뭐야, 기둥수나요?
아, 중빙.
언덕에 빙 두 개.
아, 뭐야, 중울배. 뭐야.
중차, 중차, 중차.
언덕이랑 벙커 하나.
중차 있다, 중차.
나이스.
끝이야.
나이스. 큰 기둥스나, 기둥스나, 기둥스나. 우리 큰 작살 좀.
사라고 작전배 바로 조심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작전배 바로 왔을 거예요.
설폭 없고, 설폭 없고.
우리 오늘 뭐
아, 같이 작게 작게.
짤, 짤, 짤.
잡았다.
큰 하나.
먹었다. 큰 하나 있다. 큰 하나 있다.
나이스.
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삥 먹었나 보네.
어, 삥
나이스.
대각빙 이거 2명 이상 작업. 3명이야.
오케이. 대답 같은데 이거 우물 나온 거 조심.
이거 3명 작업이야. 이거 봐.
작게 빙.
<laughs>
기둥스나, 기둥스나, 기둥스나.
아, 패핑 또 온다. 패핑 또 온다.
아, 빼자, 이거.
아, 못 가요, 형. 못 갈 것 같아요, 이거.
핑이 없어, 핑이 없어.
나도 빙 다 던지고.
나 핑 있어.
큰 기둥 둘. 큰 쪽 많아요.
결사형 혼자야.
작돌차, 작돌차.
결사형 혼자야.
단층 셋.
저 양마리 나이스.
벙커.
아, 벙커 왔다.
단층?
중셋.
나 뭐 어디 가는 거야?
흘라 하나.
중셋.
흘라 대기. 흘라 빠짐.
작적 조심.
단층으로. 중적들 중적들.
중울배 없죠?
반부에 저 단층문이에요. 단층문.
중발 작게 발. 작게 있어요 혹시?
중을 간다 중을. 벙커인지 작게인지.
언덕 언덕. 2층 폭 하나.
언덕 하나.
나 점프했다. 여기 있다. 왔어.
나이스.
2층 짤.
작게 둘 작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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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세.
전진, 단층으로. 단층. 단층 둘 단층 둘. 전진 하나.
걸렸다 우리 편.
네, 여기밖에 없어서 우리가.
물탱크. 단층 하나. 단층 전진 단층 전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이거 양만이.
하나 더. 2층 조심.
이 사람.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너무 많아.
패스 안 하고 2턴은 그냥 큰 오는 것 같은데? 대각빙이 빠른데.
아나 뒤졌다.
중으로 빙 두 개. 가바빙 온다, 가바빙. 나 2층. 나 2층.
나
나 2층 빙 먹었다. 중 나와줘야 돼. 중 안 보인다.
작적 하나랑 작차 하나랑.
총을 없어. 나
작게 지하 쪽, 작게 지하 쪽.
자.
뭐야?
와, 파워. 중적.
언더바.
언더 언더.
나와 중핑 나왔다. 중핑 나왔다.
아, 언더.
중적 언더. 중적 둘. 중적 둘.
기둥
중적 빠짐. 중적 빠짐.
또또또또또 언더.
기둥 전진. 아, 기둥 빠지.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충격이.
나 중핑 작게 조심.
적배 하나 갔어.
단층 뭐니?
언더 조심.
없어, 없어.
언덕 하나.
중적 하나. 중적 하나. 중적 뭐니 돼요?
나 단층
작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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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조심.
작접해 조심해.
적배로 하나 더 가.
아 양마리. 아이유 양쪽.
완적 하나. 완적 계단 쓰나. 완적 계단에서 언덕 뗀다. 언덕 하나, 완적 계단 하나.
하나 큰 아닌가?
완적 계단에 쓰나.
기둥 안 봐도 돼요. 기둥 안 봐도 돼.
네.
차도 뭐니?
나이스.
계속 완적 계단에 쓰나.
명철이 명철인가?
완적 계단에 하나 있어요.
스나 스나. 빠진다 빠진다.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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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층 단층 2층으로.
언덕 스나 올라왔다.
중적 언덕하고 2층하고 중
언덕 올라왔어. 작게 위에 스나.
아, 스나 2층 탈 것 같은데.
2층 가요. 2층 가요. 2층 가. 2층 가. 2층 가.
아, 망했다.
2층 2층 스나 돌격 들어와서 단층.
그 2층 단층 중적 하나. 중적 전진. 중적.
언덕 박스에서 언덕 봄.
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깔깔.
아,
아까 지금 하핑 하나? 아, 갔어요. 오른쪽 잡아. 우리 큰 없다. 큰 없다.
중 안 나온 것 같아. 패핑 2개.
핑 줘야 돼. 내가 핑 하나? 나이스.
나이스.
아우.
오물빙, 오물빙, 오물빙.
오케이.
이영철 어디 갔냐?
나이스,
뭐야, 뭔 폭이야? 오물이 있었던 거구나. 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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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라. 클라 안 온다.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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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온다.
갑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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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바. 나이스, 클라줘, 클라줘, 클라줘.
오빠 2.1 꿀이랑 2.1.
클라줘, 클라줘. 스나파.
오케이, 2.1 개피, 2.1 개피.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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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로 삥. 우물로 삥.
이거 작게 올려줘요, 그냥.
나이스, 클라팀.
2.1 개피, 2.1 개피.
클라팀 개잘하노. 적배 스나. 중차.
아이씨, 큰자 큰 중적 중적 중적.
중차 철문.
한번
중적 박스, 중적 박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좋아.
아, 저 하우스킹 하나 더.
삥 약간 왼쪽으로 까줘야 될 것 같은데?
하우스킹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내가 먹어. 딱.
빌딩 하나 더 같다.
아, 큰아침 왔다.
못 나갔다. 삥 너무 많다, 이거.
나온 거 없고.
아, 일단 2층 폭 하나.
지하 있나봐.
오빠 2층 갔다, 2층.
2층 치세요.
우물, 단층 2층.
단층 하나, 2층.
아, 통로가 보는 중.
작게 이어, 작게, 작게,
기둥 캔신?
작게죠.
작게. 벙커랑 오빠 앞에.
자기다, 이거.
작게 둘.
아,
작설대 하나.
아, 동물비 안 봐요. 동물비 안 봐?
설대 하나, 작게
동물비 안 봐?
언덕 하나.
박스에서 울배 보는 애 하나. 아, 설대 빠짐. 작게에서 울배 보는 애 하나랑 작차 하나랑. 작게 위에 하나랑.
에이, 가만히 이렇게 보이네.
중적 하나 컷. 하나 더.
중이야, 중이. 작설.
나이스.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패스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 안 나와, 얘네. 가람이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적배 스나. 해핑 2개.
대학생 하나 더.
무적배 하나 짤.
대학.
우물로 삥 깐다, 얘네.
빙 하나 까놨어.
우물 뛴 거 조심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래요?
쟤 우물 무조건 뛰네, 명철.
클라발, 클라발.
잡혀가, 잡혀가, 잡핑, 잡핑, 잡핑. 작 설대. 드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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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럼.
적배 핑 두 개.
아이, 빼가.
있어.
이거 아이가.
맞다. 달달하지.
아군이
고소하이.
고소하이.
저찌개.
첫치기.
이제 빼시나? 나 큰으로 나가 개피스 못했어. 가빠핑 하나, 가빠핑 하나. 가빠핑, 가빠 보지 마세요. 클라 있어요, 클라.
나 아이유, 아이유, 클라 아이유.
어, 클라, 클라.
아이유.
장 나왔다, 장 나왔다.
치기다 이거.
2층 타야겠다, 스나. 다지야, 다지야, 다지야.
와, 저빼 들어왔다.
아씨. 다지야 갔어.
아, 뭐야, 나 갈게요.
우와, 나 뭐 중사
약올배. 하나 더 조심.
나 그림.
여기 하나 더 조심.
작게, 작게, 작게랑 중차.
아, 또 있네. 중차도 있어요.
아, 양만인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지하에 무조건 있나 보다.
지하 무조건 2명. 내가 이거
아, 잡으러 갈게, 내가.
에이. 잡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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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핑.
오빠 나 안 간다, 붕 오빠.
낚시 낚시 조심, 낚시 조심.
갈게.
야, 2층인가?
형 단층. 작 없지?
아, 있어, 있어, 있어. 지하, 지하.
근데
아, 뭐야.
Oh my god.
살폭 하나, 살폭 하나.
나 지하 쪽. 지하 쪽.
라인, 클라, 클라.
클라 한 명 봐줘야 돼. 중접배 둘.
와, 똑같은 박스, 박스.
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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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 너무 오빠.
아, 중적배도.
중접배 둘 다 양만이. 2.1이랑 명철이. 중차.
라인에 꿀이.
중차 하나. 중차, 중접배 셋이야. 중차.
아, 진짜.
진짜. 중적 박스.
닭 하나, 닭, 닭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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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돌.
씨발, 총알 없다. 작 하나야, 작 하나.
박스 하나 더 우물 상차.
저 여기 쓰나?
아, 둘이야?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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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지하 입구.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아, 대충 내가 작을 가야겠다.
예, 짝 가죠.
오케이.
중 나왔어, 중 나왔어, 중 나왔어, 중 많이 나왔어. 두 명.
중 하나 컷.
나이스. 중에 삥 두 개, 중에 삥 두 개.
중 벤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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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층.
라인.
우물, 우물. 야, 잠깐만, 명철아, 잠깐만 기다려.
나이스. 2층 단층 조심해, 2층 단층.
뿌리도 있다.
중 단층 컷.
플랫포리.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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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중 또 나왔어요.
아, 삐.
하나 더, 중 하나 더.
2층 조심해, 2층.
라인 디핑 하나?
아, 작게 하나, 작게 하나, 뭐야?
나 삐.
클라스나, 클라스나.
오빠 각박에 하나 있었어, 동아오빠.
어.
클라스나, 중울배 소리 하나.
중을 하나 컷.
가봐 있어?
모르겠어. 나 삥 맞아가지고.
클라스나였어요.
야야, 비박 비박.
오케이.
비바 라인이랑 비박인가 보다.
둘이다, 둘.
라인이랑 비박.
라인 하나 줄게.
삐빡 개피, 삐빡 개피.
저 찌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첫찌기, 첫찌기. 중대배 폭으로 한 명 잡고. 헤헤.
나이스. 라인 명철.
핑 우물이거든.
우물 조심, 우물 조심.
핑 너무 많다. 어, 삥, 핑 안
우물 조심, 우물 조심.
삥 두 개.
우물에 폭 하나.
어,
우물 들어왔다. 나이스, 동호야.
나 2층이야, 나 2층.
압박둘, 압박둘. 하나 더, 압박 하나 더. 나이스.
삐빡돌, 명철이 양만이.
자기야 자기.
어, 비박 하나, 오빠 라인 하나.
명철이 적배 양만이.
라인, 라인, 라인.
일로와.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